트렌드 자체가 요즘은 인쇄물, 글이 많으면 사람들이 집중력을 금방 잃더라고요. 이런 프로그램은 사실 전문가가 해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막연하게 했어요. 일주일 동안 교육을 받았었는데, 네, 안녕하세요. 저는 썬덴코리아의 전략기획팀의 서재형 책임입니다. 썬덴코리아는 스마트 공장 솔루션을 제공하는 업체인데요. 다양한 현장 경험을 바탕으로 급변하는 산업 현장과 고객의 요구에 부응했는데요. 세계 유수의 고객사를 대상으로 인더스트리 사 점 영 솔루션을 제공하고 있는 전문 기업으로 성장하였습니다. 솔루션을 제공하는 업체로 이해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특화된 거는 기능성 장비라고 저희는 표현을 하는데, 여러 공장에 들어가다 보면 이제 장비 라인이 있어요. 그 라인에서도 기능성으로 필요한 부품들이 있는데, 그러한 부품들을 저희 이제 파트너사를 통해서 수입하고 국내에 그런 제품이 있다라고 하면 찾아서 솔루션으로 제공하는 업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첫 번째는 이런 솔루션 고객사들한테 이제 제공하는 이런 아이디어들이 사실 데이터화가 되지 않았어요. 본인만 갖고 있다 보니까 퇴사를 하거나 이직을 할 경우 회사의 자산이 잃게 되는 경우가 되더라고요. 두 번째로는 차별성이 없더라고요. 설득할 무기가 무엇이 있을까라고 생각을 해보았더니 솔루션을 이제 제공했을 때 고객사들이 좀 더 시각화된 자료를 바탕으로 의사결정을 하기 편하다라고 생각을 해서 도입하게 되었습니다. 기획을 하고 이 사업을 발의하면서 가장 걱정했던 게 이런 프로그램은 사실 전문가가 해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막연하게 했어요. 교육을 받으면서 느낀 게 혼자만의 생각이었구나. 왜냐하면 프로그램 자체가 사실 좀 쉽게 풀어져 있었어요. 그러니까 유저 인터페이스가 편한 것도 있을 거고 찾아보기 쉽게 돼 있어서 저희가 실제로 지금 인턴을 두 달간 운영을 했었는데요. 실제 그 인턴분들 대학생 인턴이라서 아무 지식이 없음에도 불구하고 저보다 교육을 더 짧게 받았는데 저보다 실력이 훨씬 좋아지더라고요. 일주일 동안 교육을 받았었는데 모델링을 하기 위해서 인벤터라는 프로그램을 교육을 받았고요. 그리고 애니메이션을 하기 위해 쓰리디 맥스, 시뮬레이션을 하기 위해서 나스트라는 프로그램을 교육받았습니다. 인벤터나 쓰리디 맥스에서 모든 쓰리디 파일들을 갖고 올 수 있는데요. 제조에 관련된 업무들을 하다 보니까 인벤터에서 쓰리디 파일들을 갖고 와서 모델링을 하거나 수정을 해서 그 이후에 쓰리디 맥스에서 애니메이션 작업을 하는 형태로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자동차 산업에 이제 특화되어 있다 보니까 보통 공정은 거의 비슷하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제네시스가 있고 소나타가 있는데 거기에 들어가는 부품이 다르다고 생각할 수 있지만은 조금의 차이기 때문에 사실 그 부분을 원래 영상화를 만들었던 작업에서 살짝 빼고 다른 모델링을 넣으면 되기 때문에 저는 그런 부분이 더 좋은 것 같아요. 이게 하나하나 새로 다시 작업해야 되는 게 아니라 데이터가 쌓여갈수록 나중에 업무량은 현저히 줄 거기 때문에.
저는 일단은 경력자도 아니고 설계자도 아니라다 보니까 이 프로그램이 되게 생소했는데요. 제조다 보니까 좀 더 수치적으로 중요하거든요. 첫 번째 단계로 기획하고 계획했던 거는 이 프로그램을 통해서 메커니즘을 짜고 데이터화의 주 목적이었는데,
영업활동에서 고객사 담당자가 실제 이해하는 데 도움을 주기 위해 사용하고 있고요. 대리점에는 어플리케이션 정보 공유 시 활용한 결과 고객이나 대리점이 이런 분야에도 적용할 수 있구나라는 긍정적인 반응을 보였습니다. 이처럼 정보를 전달하는 데 큰 도움을 준 것은 확실한 것 같습니다.
이제 나스트란을 써가지고 설계 단계에서부터 그리고 스펙을 확정을 지어야 되는 타임라인이 있거든요. 그때 이제 나스트란을 적용해서 부하나 안정성 같은 거를 이제 저희가 제안하고 역으로 제안을 해서 설계 단계에 저희가 이제 들어서 하는 게 최종 목적이거든요. 저희는 그냥 단순히 말로만 솔루션을 제공하는 전문 기업이다가 아니라 실제로 고객들이 필요한 니즈나 페인 포인트를 저희가 이제 컨설팅 해줄 수 있는 기업으로 가기 위해서 이 프로그램을 활용할 예정입니다.